노란 색깔 꽃 피었고요. 하얀 색깔도 꽃이 피었습니다. 이 아이 진한 분홍색도 꽃을 상당히 많이 피었습니다. 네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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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었습니다. 노란 아이는 한 개 피었고요. 하얀 아이는 지금 한 개는 완전히 피었고 한 개는 지금 거의 다 피어가는, 요 하얀색은 또, 음, 또 다른 집으로 갈 아이고요. 요 노란색은 제가 키울 겁니다. 요 하얀색은 다른 분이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요 아이는 지금 진한 분홍색인데 많이 피었지요. 너무 이쁩니다. 요 하얀색은 이제 오늘부로 저희 집에서 이제 떠나갑니다. 요 노란색은 제가 계속 키울 거고요. 요렇게 오늘 요렇게 비춰봤습니다. 개발 꽃 피운 아이들 인사시켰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구독, 좋아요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